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지갑을 한번 열어보시겠습니까? 그 안에 오십 원짜리 동전 하나라도 들어있으신가요? 있다면 몇 개가 있는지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오십 원이 어디에, 어떻게, 어떤 동전들과 섞여 있느냐입니다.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댓글에 오십 원 있어요, 없어요만 먼저 남겨주세요. 왜냐하면요, 작은 행동 하나가 흐름을 바꾸는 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댓글을 남기는 순간 여러분의 관심이 돈의 흐름을 다시 정렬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거창한 비법이 아닙니다. 오십 원 동전 하나를 제자리에 두는 습관이 왜 돈이 모이는 흐름으로 이어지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 하십니다. 열심히 버는데 왜 남지가 않죠? 월급 들어오면 며칠 만에 사라져요. 이상하게 계속 예상 못한 지출이 생겨요. 이게 꼭 운이 나빠서만은 아닙니다. 대부분은 돈을 다루는 방식, 돈이 머무는 환경, 그리고 반복 습관에서 흐름이 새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그 흐름이 새는 신호가 아주 작게 나타나는 곳이 어디냐면 바로 지갑과 집안의 작은 돈입니다. 큰 돈은 다들 조심해서 다루시죠. 그런데 작은 돈은 무심코 흩어놓습니다. 그 무심함이 반복되면 돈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흐트러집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상징이 오늘 주제인 오십 원 동전입니다. 먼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동전이 마법을 부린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풍수라는 건 결국 생활 습관을 정리해서 흐름을 좋게 만드는 지혜입니다. 사람은 환경의 영향을 받고 환경은 반복되는 행동으로 만들어집니다. 동전은 작지만 돈의 세계에서는 굉장히 상징적입니다. 왜냐하면 동전은 남는 돈이 아니라 흘러다니는 돈, 즉 순환하는 돈의 습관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십 원은 시작처럼 가볍고 빠른 결심을 상징하고 백 원은 유지처럼 안정적으로 지키는 태도를 상징합니다. 그럼 오십 원은요? 오십 원은 그 중간이죠. 들어오고 나가는 문, 움직임과 순환, 돈의 출입구를 정돈하는 상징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오십 원이 어지럽게 다뤄지는 집은 대체로 돈도 들어와도 나가는 구멍이 그대로인 경우가 많습니다. 동전 하나가 문제가 아니라 그 동전을 대하는 방식이 돈을 다루는 방식과 그대로 연결된다는 뜻입니다. 이제부터는 아주 구체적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은 오늘 안에 할 수 있게 구성해 드릴게요. 스텝 일. 지갑 속 오십 원 상태 점검. 지갑을 열어서 오십 원이 있다면 이렇게 확인하세요. 오십 원이 여러 동전과 섞여 있는지, 동전칸 바닥에 누렇게 변색된 채로 쌓여 있는지, 영수증, 쿠폰, 버스표 같은 것과 한데 뭉쳐 있는지, 여기서부터 이미 흐름이 막힙니다. 왜냐하면 돈은 정리된 곳에서 머무르려는 성질이 있고 뒤섞인 곳에서는 빠져나가려는 성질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스텝 이. 오십 원은 세 개만 따로 준비. 오십 원은 딱 세 개만 준비합니다. 많이 모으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세 개는 순환을 의미하는 최소 단위입니다. 과하지 않게 하지만 흐름을 만들 만큼은 충분합니다. 지금 지갑에 오십 원이 너무 많다면 오늘부터는 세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사용해서 흘려보내세요. 돈은 흐름이 생길 때 더 들어옵니다. 스텝 삼. 소금물 정리. 따뜻한 물에 소금 아주 조금, 그리고 오십 원 세 개를 담가주세요. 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중요합니다. 헹군 다음에는 마른 천으로 완전히 닦아 물기를 없애세요. 자연 건조는 습기를 남겨서 깔끔한 마무리가 안 됩니다. 이 과정은 동전을 정화한다기보다 여러 손을 거쳐온 동전을 내 흐름으로 다시 정돈하는 의식입니다. 돈도 결국 내 손에서 정리될 때 내 편이 됩니다. 스텝 사. 빨간 천에 싸기. 빨간 천은 비싼 게 필요 없습니다. 빨간 손수건, 빨간 천 조각이면 충분합니다. 빨간색은 풍수에서 의지, 결단, 생기 같은 활성의 상징입니다. 오십 원이 가진 순환의 성질을 좋은 방향으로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어디에 둘 것인가가 핵심입니다. 같은 행동을 해도 결과가 다른 이유는 위치가 흐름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좋은 위치. 집에서 재물이 모이는 자리는 보통 이렇게 잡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대각선 안쪽 구석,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집 구조에 따라 다르지만 핵심은 입구에서 들어온 기운이 가장 안정적으로 모이는 자리입니다. 그 구석에 서랍이나 수납함이 있으면 그 안에, 없으면 작은 상자에 넣어 구석에 두시면 됩니다. 절대 피해야 할 위치 세 곳. 여기는 정말 많이들 실수하십니다. 일. 욕실. 욕실은 쓰고 흘려보내는 물의 공간입니다. 여기에 오십 원이 있으면 돈도 쓰고 흘려보내는 패턴을 강화합니다. 이. 현관 신발장 위 현관문 근처. 현관은 들어오고 나가는 자리입니다. 그 앞에 오십 원을 두면 들어온 돈이 다시 나가는 문이 될 수 있습니다. 삼. 차 안. 차는 계속 움직이는 공간입니다. 순환의 상징이 과하게 움직이면 지출이 빠르게 새는 느낌이 생깁니다. 특히 차 관련 지출이 늘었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신뢰가 갈리는 구간이 있습니다.
바로 욕심입니다. 많이 둘수록 좋지 않습니다. 세 개면 충분합니다. 많아지면 오히려 기운이 분산되고 마음도 조급함으로 기울어집니다. 매일 확인하지 마세요. 언제 돈 들어오나 확인하는 순간 흐름은 긴장합니다. 흐름은 자연스럽고 담담할 때 더 잘 굴러갑니다. 이걸 한다고 무조건 돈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다만 돈이 새는 구조를 정리해주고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게 합니다. 교체는 석 달마다 한 번, 계절이 바뀌는 주기와 맞춰 동전도 새 기운으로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기존 동전은 물로 가볍게 씻고 종이에 싸서 기부함이나 의미 있는 곳에 흘려보내는 방식이 좋습니다. 돈을 좋은 방향으로 보내는 습관이 결국 다시 돌아오는 흐름을 만듭니다. 오늘 내용 딱 세 가지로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오십 원은 돈의 출입 흐름을 정리하는 상징이다. 이. 세 개만 깨끗이 정돈해서 빨간 천에 싸고 삼. 현관 대각선 안쪽 구석에 조용히 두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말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풍수의 주인공은 동전이 아닙니다. 돈을 대하는 여러분의 태도입니다. 정돈, 절제, 감사, 그리고 꾸준함. 이 네 가지가 돈의 흐름을 바꿉니다. 오늘 영상 끝나면요, 지금 바로 지갑 열고 오십 원이 섞여 있는지만 먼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오십 원 몇 개 있었고 어디에 있었는지. 여러분의 댓글이 다른 분들께도 큰 힌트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예고드린 대로 백 원 동전 지키는 돈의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 원으로 문을 열었다면 백 원으로 그 돈이 새지 않게 단단히 잡는 법이 따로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흐름까지 이어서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정돈되고 돈의 흐름도 편안해지길 바랍니다.